안녕하세요. 유아 나이스 사립유치원 인사 업무 동영상 교육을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2장 사립유치원 교직원 인사기록 변경 신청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업무는 교직원 인사기록에 추가 또는 정정사항이 생겼을 때 교직원 본인이 직접 변경을 신청하여 인사기록을 업데이트하는 것입니다. 크게 세 단계로 나뉘는데요. 단계마다 수행 주체가 다릅니다. 먼저 관리자가 교직원에게 인사기록 탭의 변경 신청 권한을 부여합니다. 그러면 교직원은 본인의 인사기록에 대해 추가 또는 정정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관리자가 교직원의 신청을 승인하여 인사기록을 업데이트합니다. 단계별로 수행 주체가 누구인지 화면 오른쪽 상단에 표시해 놓았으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들어가기에 앞서 변경 신청의 종류와 변경 신청이 가능한 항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변경 신청에는 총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추가 신청입니다. 인사기록에 없던 내용을 새롭게 추가할 경우에 사용합니다. 두 번째로 기존 자료 정정 신청입니다. 이는 기존에 등록된 내용을 변경 또는 삭제할 경우에 사용합니다. 변경 신청 항목을 보겠습니다. 교원과 직원의 인사기록 관리 항목이 다른 관계로 변경 신청 가능한 항목도 상이한데요. 교원은 총 8개, 직원은 총 5개 중 인사관리자가 교직원에게 변경 신청 권한을 부여한 것에 대해 교직원이 본인의 인사기록 변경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개인정보 변경 신청의 첫 번째 단계, 관리자의 변경 신청 권한 부여입니다. 이 단계는 관리자가 소속 교직원에게 인사기록 탭별로 개인정보 변경 신청 권한을 부여하는 단계입니다. 탭 권한을 체크하고 저장 버튼을 누르면 설정이 완료됩니다. 하단의 팁을 보겠습니다. 탭 권한을 체크를 해제하면 교직원은 개인정보 변경 신청 시 해당 탭이 아예 보이지 않게 됩니다. 이렇게 권한을 부여하게 될 경우 교직원별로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유치원 소속 모든 교직원에게 동일하게 변경 신청 권한이 적용됩니다. 앞 단계에서 관리자가 교직원에게 신청 권한을 부여하고 나면 교직원은 본인이 직접 개인정보 변경 신청을 할 수 있게 되는데요. 그래서 이번 단계의 수행 주체는 교직원입니다. 인사기록에 새로운 내용을 등록하기 위해 추가 신청을 하는 화면을 보여드립니다.
이쪽에 보면 변경 신청이 가능한 탭들이 나열되어 있습니다. 관리자가 앞 단계에서 권한을 부여한 탭으로 어떤 탭에 대해 변경 신청을 할지 탭을 선택하고 신청 버튼을 누릅니다. 그러면 신청을 위한 팝업이 열립니다. 팝업에서 세부 사항을 입력하고 저장 버튼을 누릅니다. 별도의 승인 요청 없이 저장하기만 하면 바로 신청이 완료됩니다. 다음은 기존 자료 정정 중 변경 신청을 하는 화면입니다. 추가 신청과 동일하게 여러 탭 중 변경 신청할 탭을 선택하고 이번에는 기존 자료 정정 버튼을 누릅니다. 그러면 변경 신청 기존 자료라는 팝업이 열리는데요. 여기서 어떤 자료에 대해 내용을 바꿀지 선택하고 변경 신청을 누릅니다. 기존 자료 정정의 경우 기존의 인사기록에 입력되어 있는 내용이 팝업으로 열립니다. 여기서 세부 사항을 변경하고 저장 버튼을 누릅니다. 추가 신청과 동일하게 별도의 승인 요청 없이 저장하기만 하면 바로 신청이 완료됩니다. 기존 자료 정정 중 삭제 신청하는 화면은 참고로 보여드립니다. 기존에 등록된 내용 중 어떤 것을 삭제할지 선택하고 삭제 신청을 누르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별도의 승인 요청 없이 저장하기만 하면 바로 신청이 완료됩니다. 지금까지 교직원이 직접 개인정보 변경 신청하는 단계를 보셨습니다. 그러면 이제 관리자가 교직원들의 신청 내역을 승인해 주어야 합니다. 개인정보 변경 승인이라는 관리자 메뉴입니다. 교직원의 기본 메뉴에서 보셨던 것처럼 변경 신청 탭이 나열되어 있습니다. 이 중에 어떤 탭의 변경 신청을 승인 또는 반려할 것인지 선택합니다. 지금은 병역 탭을 선택한 화면인데요. 아래에는 병역에 대해서 교직원들이 변경 신청한 내역이 목록으로 나옵니다. 여기서 승인 대상을 체크하고 승인 버튼을 누릅니다. 승인을 누르면 곧바로 해당 교직원의 인사기록이 업데이트됩니다. 반려를 누를 경우 인사기록에는 변동이 생기지 않습니다. 참고로 교직원들이 신청하는 단계에서 유아 나이스 내부 승인 절차를 거치지 않고 저장만으로 신청한 것이기 때문에 관리자는 이 메뉴에 들어와서 직접 변경 신청 내역을 확인해야 합니다. 이상으로 제2장 사립유치원 교직원 인사기록 변경 신청 교육을 마치겠습니다.